안녕하세요. 천안 중고차 연구소 이팀장입니다. 오늘은 조그만 박스형 경차 레이를 준비해봤습니다. 색상은 검정색이고요. 2021년식 더뉴 레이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확실히 구형 레이와는 약간 달라진 디자인을 보실 수 있어요. 확실히 조금 더 세련되어졌습니다. 차는 깔끔하게 상품화 끝났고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거는 추운 겨울이다 보니 약간의 서리를 맞아서 그렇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외관 깨끗하고요. 휠도 무난하며 타이어 컨디션도 나쁘지 않습니다. 조수석 방향 깨끗하죠. 이 레이의 특징은요, 뒷좌석 공간이 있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엉덩이 부위 시트도 넓고요. 키가 180인 제가 이 차량을 타도 무릎 공간이 꽤 넉넉하게 나오는 차량 중 하나입니다. 경차 중에서 공간을 생각하신다면 레이밖에 답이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열리는 슬라이딩 도어 또한 이 차의 매력 중 하나입니다. 좁은 공간에서 문 열기도 쉬워요. 트렁크 공간은 아기자기합니다. 크진 않아요. 이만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짐을 더 싣고 싶으시면 레버를 통해서 시트를 이렇게 내리면 조금 더 많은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대신 좌석 공간은 손해를 봐야겠죠. 운전석 방향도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뒷좌석 타이어도 괜찮고요. 시트도 전체적으로 다 무난합니다. 크게 해지고 그런 것 없어요. 추운 겨울 아침입니다. 시동 한 방에 잘 걸리고요. 현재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45,000km대입니다. 2020년 6월에 등록되었고요. 연식 대비 정상적인 주행거리 차량으로 연식상 제조사의 엔진 미션 warranty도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인기 좋은 검정색이며 광활한 실내 공간이 특징이죠. 곳곳에 보이는 수납 공간도 매력적입니다. 경차로 분류되지만 매우 넓은 실내 공간 덕분에 보통 세컨 카 개념으로 인지도 높은 차량입니다. 출퇴근용, 마실용, 사회초년생, 초보 운전자, 여성 오너들이 특히 선호하고요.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 픽업용으로도 적당합니다. 내비게이션은 사제로 매립되어 있으며 트립 인터페이스 방식으로 설치되어서 깔끔한 인테리어를 보여주고 있네요. 블루투스 기능도 있고요. USB 단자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블루투스가 있으면은요, 휴대폰과 연결해서 음악 감상에도 용이하고요. 이 버튼 시동키, 손따, 엉따, 경차치고는 비교적 괜찮은 옵션들이 구성된 걸 눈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에어백도 다수 장착되어 있어서요, 안전하며 자동차세는 1년에 10만원도 안 되는 수준, 보험료는 3, 40대 기준 그리고 무사고 기준 대략 30에서 50만원 정도 예상되는 경제적인 차량입니다. 공인연비는 12에서 13 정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다른 경차와 비교한다면 소폭 낮은 특징을 보여주는데요. 그 이유는 레이 같은 이런 박스카 디자인은 공기 저항 특징이 아닐까 추측하고 있습니다. 고속도로 톨게이트 비용 반값이고요. 공영주차장 주차 비용도 반값입니다. 경차사랑 카드 소지하게 되면 유류비도 조금 환급되오니 참고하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금도 적고 취득세도 없고 여러모로 경제적인 차량 중 하나이죠. 이번 차량의 정확한 차량 가격은요, 더보기 누르시고 카페링크 타고 오셔서 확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용도 이력은 없고요. 보험 이력은 3건 있으며 무사고 단순 교환 하나 있네요. 단순 교환은 바로 이 슬라이딩 도어 한 군데 있습니다. 성능점검 기록부를 공개해 드릴게요. 2020년 6월에 등록된 레이입니다. 주행거리 45,000km, 앞뒤 범퍼 제외, 조수석 뒷문 이렇게 엑스트라 들어와 있죠. 예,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 모든 작동 상태 양호하고요. 제조사의 warranty가 남아있는 만큼 안심하고 탈 수 있는 경차입니다. 오늘 천안중고차연구소에서 준비한 경차 레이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궁금한 거 있으면 문의주세요.